실은 성경의 전체 얘기가 무엇이냐 하면 야라시에 대한 얘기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 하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너에게는 하나님의 상속권이 있다. 우리를 야라시로 불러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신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예수님의 복음의 비밀이 이거예요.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을 힘입은 상속자. 내가 받을 자격도 준비도 가치도 안 된 나이지만 하나님은 나를 상속자로 예정하시고 선택하시고 불러주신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합니다. 인간이 이 세상을 사는데 내가 진짜 누구인지가 가장 큰 질문 아니겠어요? 만약 이것에 확실한 믿음이 있다 그러면 삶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는 길이 헷갈리지 않아요. 내 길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야라시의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예수의 길을 걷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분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 보혈을 흘려주시고 나를 값주고 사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입니다. 성령 세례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성령이 보증하여 주셨다.